자기야, 우리 오늘 데이트할까? 진짜? 오늘 휴가야? 응. 하, 그런데 오늘도 남편과의 데이트 장소는 불보듯 뻔하겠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박물관과 유적지만 데리고 다니는 남편 때문에 나가기만 하면 싸웠어요. 남편이 하는 말, 박물관과 유적지 재밌지 않아? 이럴 땐 그저 웃지요. 하하하. 우리 부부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우와, 저도 모르게 위를 올려다보게 되더라고요. 뭔가 연상되네요. 신기하네요. 비행기가 걸렸을 줄 알았는데. 카메라를 돌리면서 보니 기체의 한 부분이 떠오릅니다. 이 글귀가 마음에 와 닿네요. 하늘은 신성한 신들의 공간, 인간에게는 간절한 염원의 공간. 이곳은 세계 항공 역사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새를 연구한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해서도 한국에 와서야 알게 되었어요. 항공에 관련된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참 많더라고요. 인간이 하늘을 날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잘 보여주네요. 항공의 아버지라 불리는 조지 케일리. 항공 역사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항공은 정말 과학의 집합체라는 것이었어요. 자기야, 나 라이트 형제도 한국에 와서 알았어 라고 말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안 보이네요. 어디로 갔을까요?
박물관을 좋아하는 남편, 얼마나 열심히 보고 있는 걸까요? 자기야!
내 아주 미치고 팔짝 뛰겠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숨어 있었어?
아! 아! <laughs> 끝났어.
이게 뭔데? 어릴 때 놀았어?
옛날 1941이란 게임이야.
여기는 대한민국 항공 역사에 관련된 것입니다. 정말 많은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당당했던 우리의 항공 역사. 우리나라 한국 독립운동가들에 대해서도 처음 알게 되었어요. 공항과 비행기에 대해 맨날 감탄만 했지 정작 우리나라 항공 역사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지 못했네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한인비행학교의 훈련기 스탠더드 J1. 이런 비행기로 어떻게 비행 연습을 하셨을까요? 정말 많은 자료들을 영상으로 담았으나 남편의 실수로 잘할 수 있다고 해놓고 제 걸음을 멈추게 만든 영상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상세하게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항공 강국을 향한 불굴의 도전이 만든 인천국제공항. 공항 서비스 분야 12년 연속 1위, 항공운송을 통한 화물과 승객 수송량 세계 6위, 세계 12번째 자체 기술로 초음속기를 개발한 나라, 세계 6번째 자체 개발 초음속기를 수출한 나라, 세계 두 번째로 스마트 무인기를 개발한 나라. 대한민국 항공산업은 정말 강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니 우리 부모님 세대의 희생과 헌신, 그 뒤를 이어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알리고 있는 21세기의 젊은 애국자들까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땅의 모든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매번 데이트 장소로 박물관과 유적지를 찾아다니는 남편이 정말 얄미웠는데 오늘은 그런 남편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좋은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아이들과 함께 와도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아요. 우와, 대한항공 기내를 이렇게 보니 정말 크네요. 여기 국립항공박물관에서 기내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오니 다양한 승무원복을 볼 수 있네요. 우리나라 항공사가 이렇게 많았군요.
자기, 그거 알아? 대한항공이 제일 가운데 있어.
그래?
대한항공 맞잖아. 딱 가운데 있지.
여기서 궁금한 점이 소매나 어깨에 줄이 있는 옷이 기장님이 입는 옷일까요? 줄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인천국제공항 보안검색대도 계속해서 최첨단 시스템들이 도입되고 있겠죠? 어머머, 제가 찍혔네요. <laughs> 공항에서 지문인식 통과는 아직 못 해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보네요. 관제탑도 있다고 했는데 어디에 있는 거지? 아하, 여기에 있군요. 조종관제 체험도 가능하다고 하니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네요. 공항에서 관제탑의 역할은 정말 중요하겠죠? 의료 헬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경찰 헬기도 있네요. 다양한 기종의 비행기들이 참 많네요. 영상에 좋은 내용들을 다 담지 못해 아쉽긴 했지만 남편 덕분에 또 좋은 공부하고 가네요. 자기야, 이제 진짜 데이트하러 가자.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자고.